성경 퀴즈입니다. 정답을 두 번 눌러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진영을 이동할 때 성막을 운반하는 책임이 있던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레위인. 이스라엘 백성이 거둔 열매와 곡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11조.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에 드리는 동물은 반드시 어떤 조건이어야 했나요? 흠없고 온전한 것. 이스라엘 절기 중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초막절.